자, 밤새 놀아보자! Let's get it!
아이고, 너는 너는 상관 너는 상관없는데 너 너는 상관없는데.
아 뭐야 왜 꺼? 아 빨리 켜줘! 아 게스트 부르고 카메라 끄는 게 어딨어?
아이고.
제가 댓글 보면서 왔거든요.
아 그걸 보면서 왔어요?
이수지 오면은 진짜 고소한다라고 <laughs> 아까 누가 댓글 남기셨던데 제가 지금 여러 고소건에 얽혀있기 때문에 취하 부탁드립니다.
하여튼 여러분 법의 테두리 조심하라고 얘기했어요. 항상 내가 댓글 달 때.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요, 요, 요로 앉으세요. 요로 앉으세요.
이십칠 기 이수지입니다.
아니 그냥 똑바로 이쪽으로 앉고.
예.
예.
수지 살 엄청 빠졌다.
진짜? 나 살 빠졌어. 선배님 살 빠졌어요?
아니 아니. <laughs> 아니 아니. 전혀 아니야. 자 우리 SNL 이수지.
반갑습니다. 뉴민상 구독자님들.
이수지. 네.
아 감사해요. 그러면 여기는 출연료 대신 이거 배달만 해준 거예요?
밥 줘요 우리 밥. 예.
네네네.
수지가 온다더니 고니가 왔어.
뭐야?
예. 아니 아니 저 이수지 씨 여러분들도 그런 글을 달 때는
사랑해요.
자 조심하셔야 되는 게 김고은 씨 측에서 언제 내용 증명을 보낼지 모르고 여러분들도 음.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 맞아. 그냥 차라리 다 같이 묶이자. 왜냐 혼자 죽느니 다 같이 묶여서 이렇게 하는 게 그래도 힘을 발휘할 수 있을 거야.
어.
배수지인 줄 알았어요 누나.
어유 왜 그래 갑자기 여러분 왜 그래요?
귀염둥이 동생 아주.
와, 그 유명한 황해 정찬민 씨 맞죠?
예.
뭐라고요?
황해 정찬민 씨.
아니요 저는 그 여성 캐릭터 담당했던 린자오민 씨입니다.
<laughs>
돌았니? 이거 아직도 구분을 못하니?
주문 다 왔어? 다 먹어.
아, 하나만 남았네. 내 건 내가 했어. 선배님 아이스크림도 먹고 싶어요. 자 이제 제가 소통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우하! 근데 이 오빠 텐션 축축 처지더라고. 으! 근데 여러분들 진짜 착한 사람들이야. 왜 여기 다 들어와 있는 거야? 나가지. 차라리 딴방을 가지. 선배님 머리 조아리면서 사과해야 돼요.
왜요?
진짜로 감사하다고 해야죠. 선배님 지금 이러면서 아 심심한데 이거나 볼까? 이렇게 방송하는 사람이 어딨어. 텐션 올라가지고 해야지. 먹을 거 다 주지. 여기 이거 커피도 주지 하는데.
그 텐션.
쉬고 있어. 내가 할 테니까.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시공자였습니다. 아니 약간 이런 건 줄 알았으면은 약간 아이스크림도 해요?
아이스크림.
선배님 다시 하고 계세요.
아이스크림. <laughs> 입안에 강냉이 털린 건가요?
털린 건가요?
아 뭐야 껌이었어? 아
아니 껌 아니고 그거 연예인들이 많이 먹는 거.
그게 뭐야?
이클립스. 배우들은 항상 언제 어떤 키스씬을 찍을지 모르기 때문에 입안이 청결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양치를 해도 상대의 배우를 위해서 이클립스 두 알 정도는 이렇게 넣어두고 합니다.
키스씬이 아니고 기스씬 아니야? 어디 키스나는 어디 한 군데 기스나는 스크래치 나는 씬을 찍을 일이 있으면 그럴 수 있죠. 어 빨리 하셨어야죠.
민상이 형이랑
아니요 무슨 얘기하는 거예요?
아 아니요 저 전에 촬영이 있었어요. 네.
네, 이제 애기 엄마인데 지금 결혼한 배우는 그런 키스씬 못해요? 바보 그런다.
결혼한 배우 키스씬 하지. 근데 안 주더라 역할을.
결혼하기 전에도 안 했고 후에도 안 했잖아요.
아 그렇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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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네, 나는 베드신을 찍은 적 있지.
저-
어.
그럼 옛날에 얘기했잖아.
뭐 배드신이 배 까면 배드신인 줄 알아. 뭐 마음대로 막 말해.
배, 배, 배 드신, 배 드신.
아, 배드신.
음, 음.
아, 담배 여러분도 한번 드셔보셔요. 잔기침이 사라집니다. 하면서 드셨나 보지.
그건 뭔 광고야.
<laughs>
내가 나중에 그 배드신 관련한 이야기 또 나중에 또 한번 또 봅시다.
오, 허언증 진짜 나이 먹으니까 허언증 생긴 거 뭔지 알지? 진짜로. 자존심은 있어갖고 남들 하는 거 다 얘기하려 그래 하여튼.
아, 나이 개가 이거. 아, 나 이거 막내 때 차례 널종사 하고 있을 때 그때 지역이가 잡았어야 되는 건데.
근데 그때도 안 무서웠어. 진짜로. 차라리 열두 시에 어 죄송해요 저 지금 바빠가지고 가야 돼요 이렇게 해야지.
내가 옛날에 옛날에 아이스크림 두, 내, 내 코칼 두 개 하면 돼.
이거 다 했어요. 제 거는 다 했어요. 아니요 제 거는 했어요.
아니 나도 아이스크림을 두 개 해줘.
아니요 해밀리 하세요 그냥.
아, 이거 하여튼 아이스크림 두 개로 바꿔주세요.
아니 여러분 여러분 그거 아세요? 남성분들 지금 제니 제가 새로운 캐릭터 하고 있는 거 아세요? 그게 약간 그 노출을 감행하는 옷을 입고 하는 건데 혹시 원하시면 저 그거 환복 가능.
아니 아니 아니. 이순현 씨 네칼코마니 채널
네칼. 우리는 이런 막 호화스러운 이런 조명도 없고 카메라도 이런 거 없고 우린 그냥 진짜 생 핸드폰으로 찍는 사람들이야.
이거를?
어 개그맨 넷이서.
진짜?
어 작가님 뭐 피디님 이런 거 없어.
아, 이 개그맨들이 찍는 거야?
그냥 오늘 네가 작가해 내가 피디 이렇게 해서 하는 거야. 아니 이거 명동에 찍으러 갔거든요.
네. 저?
이렇게 찍고 있는데 옆에는 막 삐까번쩍 조명이랑 막 스태프분들 엄청 붙어갖고 찍는 거야. 그래서 박범이가 저기는 연예인인가 봐. 저기는 연예인이어서 크게 찍네 이렇게 했는데 곽범이 다가오더니 오늘 이루 얼마예요 이렇게 불러.
어. 어.
곽범 만났잖아 명동에서 찍다가 어 옆에 진짜 바로 옆에서 그래서 만나서 같이 찍었잖아.
아, 걔네도 촬영하고 있었어?
최근에
저거 찍으러 왔어.
오.
줘봐 마이크도 삐까번쩍 하잖아.
얘는 뭐야 이게?
얘도 유튜브야.
You know Korean news? 그래서 영하 이십이 도에서 이십삼 도 미천 옷 입었어?
근데 전날 진짜 추웠어 선배님. 진짜 추웠어. 아 저게 벨트가 조였어. 너무 벨트가 그냥 풀렸어.
<laughs> 잠깐 뭐야?
벨트가 벨트가 손 안 대고 벨트 풀기. <laughs>
방송 중에 저렇게 터지면 아주 그냥 녹화 중에 하고 있으면 대박이지.
선물이었지 선물.
아, 내가 제일 억울했던 게 옛날에 우리 초고속 카메라 한참 할 때 쫄쫄이 이렇게 입고 했단 말이야, 하얀색. 녹화 들어가기 전에는 이렇게 잠겨있다가 슬슬슬슬 내려가서 배가 막 나와. 너무 웃겨. 녹화만 들어가면 안 열려.
아 그래 그거 있어 진짜.
아, 녹화만 들어가면 그게 안 열려.
약간 징크스처럼 그런다니까.
옷 찢어지길 얼마나 바랬는데.
그래 난 저 벨트 하고 나서 역류성 식도염이 왔어.
왜요? 너무 쪼여가지고.
이게 자꾸 배가 쫄리니까요 이게 약간 액이 넘어오더라고.
민상이 형도 구독 안 눌렀다고 이거.
<laughs> 근데 민상이 거 민상이 형 거 구독 눌러야 댓글 써줄 수 있던데요?
저희도 구독 안 했어요. 예예예예. 예, 예. 예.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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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도 댓글이 안 써지더라. 오는데.
아, 내 거에 쓰려면 구독 눌러야 댓글 쓴다?
으, 응, 예, 구독 오 분 이상 또 보래.
어.
그래서 으, 이거 뭐 이렇게.
어. 아, 그거는 오늘따라 정신 나간 사람이 지금 채팅 계속 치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원래는 구독만 하면 바로 칠 수 있는데
아 진짜?
지금 라이브 한 삼천 명 정도 있어가지고.
어 이렇게 많아? 뭐야? 저, 뭐야? 할 일 없는 사람 이렇게 많아?
할 일 없는 사람이 이렇게 많다니요.
아니 이거 뭐 이거 이렇게 앉아갖고 이거 하고 있는 걸 삼천 명이 이걸 왜 보고 있는 거야?
심지어 아까 똥 싸고 왔다고.
아 진짜로?
누나, 민상이 형이 쉽게 돈 버는 것 같아 보여. 맨날 여기서 욕바지 하면서 천 원 벌어가.
내 인생 내 신세야.
오빠 똥 싸러 갈 때 갖고 갔어야지. 삼천 명에서 육천 명으로 더 늘지.
벌써 비행기 날리는 거 찍을까 했지. 제, 저 날리는 거.
근데 저는 똥 싸는 거 봤거든요.
음. <laughs> 여기서 한번 했던 거.
화장실 문 잘못 열어가지고. <laughs> 진짜로.
울산인가? 부산 그쪽이야? 케이비에스 도착했는데 그날따라 이제 배가 갑자기 아파가지고 화장실 갔는데 화장실이 이상하게 샤워장 그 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야.
화장실 한 칸이?
어, 변기가 혼자 이 구석에 여기 있고 그 벽에 여기 있고 저기까지가 진짜 이 정도도 더 돼.
추운 화장실, 추운 화장실 뭔지 알지?
근데 이게 안 잠기는데 에이 설마 하고서 그냥 있었단 말이야. 근데 솔직히 이렇게 문 열면 그럴 수 있어. 그러면 에헤 이런 거면 문제가 안 돼.
아, 그 정도.
진짜 문제 뭐였냐면 다 끝났다 해서 이제 뒤처리를 이제 하려고 이러고 있는데 <laughs> 지금 여기서 휴지가 여기 가 있는데 지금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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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 진짜 개최악. 으아! 으아! 으아!
정말 그냥 앉아있는 모습도 아니고 이게 뒤처리하는 모습 아무한테도 보여준 적이 없거든요.
아 진짜. 근데 이거 십구 금 해도 돼요?
왜 뭐 하려고요?
똥보다 작더라.
<laughs>
형! 말이 다르잖아. 자신감 계속 이야기했거든.
진짜로.
야!
이 오빠 허세만 늘었다니까. 허세만 늘었다니까 진짜로.
여러분 헷갈리면 안 돼요. 똥이 이만합니다. 똥이 이만해요. 제가.
뭘 똥은 어떻게 봐요? 다 봤지.
야, 똥을 어, 뭐, 못 봤지 똥은 솔직히. 야, 이게 싸서 이러는데 거기서 똥이 보이려면 뭐 잠망경으로 보니 어떻게 보니 그걸.
똥도 봤고 변기 긁은 그 똥도 봤어. 뭔지 알지? 한 번 내리고 나서 약간 그 주변에 뭐, 뭔지 알지?
내가 똥 싸면 똥이 변기 이게 이렇게 돼 있나 봐. 꽂혀 있나 봐.
<laughs> 똥이 서 있어.
꽂혀 있어가지고 어? 그래서 확인하는 거야? 어떻게 봤다는 거야?
그래서 진짜 오랜만에 쌌나 보다 생각했지.
아,
어.
진짜로.
똥보다 진짜.
아니 근데 여기 그러면은 지금 삼천 분 중에 그 남성분의 비율이 몇 대 몇 정도 되는 거예요?
네. 이거 여기 사연들이 지금 나와 있는데 보니까 어, 여성이 구 점 삼 퍼센트. 그래서 생각보다 많다. 남성이 구십 점 칠. 구 대 일입니다.
아, 와, 그렇구나.
구 대 일이면 대단한 거야. 내 게임 채널은 구십팔인가 구십구 퍼센트인가 그래 거의.
아, 와, 왜냐하면은 나는 사실 나를 좀 좋아하시는 팬분들의 타겟층이 거의 다 여성분들이거든.
응.
근데 제가 뭐가 문제예요? 왜 남성분들은 저를 안 좋아하세요?
여성분들은 나를 왜 안 좋아할까?
외모지.
어, 너도 똑같은 거야.
<laughs>
그냥 똑같은 거야. 왜, 왜 그래?
아니 오빠!
어, 이거 똑같은 거야.
오빠! 진짜 오빠는 솔직히 똥이고! 난 이 정도는 아니지!
아이 참나. 내가 똥이면 넌 설사야. 그냥 똑같아.
아니 진짜. 아니 잠깐만!
어, 수지야, 너도 변기 떨어진 이게 똥이야 이게. 변기에 박혀 있는.
수지씨
어.
아니 잠깐만, 이거 나는 똥은 아니니까 결혼을 한
오늘 예쁘세요. 오빠 사랑해요 한번 해주세요.
맞지, 그치.
거야.
어.
결혼했잖아.
아, 결혼한 결혼하는 <laughs> 우문현답.
그래. 거울 치료래?
decalcomanie.
봐봐, 풀립소리님이 나 똥은 아니래잖아. 수진님 똥은 아니에요.
어, 수진 똥은 아님요. 그게 저게 고맙냐? 똥 아니고 오줌이에요 정도 되는 건데 저게 저게 고맙냐?
어. <laughs>
똥은 아니에요 정도가 고마워요?
누나 이뻐요. 수지 중에 제일 이쁨.
할 거면은 똥이라니요. 수지 씨 예쁜데요.
아, 아 진짜 웃긴다.
뭐 이렇게 가야지. 누나 예뻐요. 수지 중에 제일 이쁨 그런다.
진짜 됐어요.
오.
갑자기 뭐 이렇게 해요. 뭐 저 이거 뭐 해주는 거 뭐라 그래.
아.
위로하지 마요. 그게 더 기분 나빠.
<laughs> 아, 위로가 생각이 안 났어?
어, 애기 낳고 나서 나 자꾸 단어를 깜빡깜빡.
<laughs> 어.
나 뭐 물어봐봐라. 사람 이름도 기억도 못한다.
근데 웃기게 분명히 옛날에도 그랬던 것 같은데. 희한하게 옛날에도 <laughs> 머리가 계속 그랬던 것 같긴 한데.
<laughs> 태어날 때부터 애기 낳으면서 태어났나 보지. <laughs> 재밌어 하여튼.
어. 살 빼면 김고은이래. 자, 고소당합니다. 조심하세요, 여러분. 캡처당해. 이런 거 이런 거 고소당합니다.
네.
피디님들 이렇게 밝게 웃는 거 되게 오랜만에 보는 거. 어, 진짜.
진짜 피디님 뭐야? 피디님.
우리 엠케이 아니면 수지.
엠케이 둘 다.
아, 둘 다?
아 진짜? 엠케이님은 왜 가명 써?
유민상 엠케이 투, 그러니까 마크 투.
유민상 버전 투.
아, 어 어디 봐보셔요.
어, 버전 투 느낌이.
어머나, 어머 내 이상형이야.
<laughs>
진짜로.
유월에 결혼.
아 진짜?
너 결혼했잖아.
아 오케이.
뭐 왜 아쉬워하는 거야?
아니 귀여워서.
아, 저런 스타일이.
어 나 좀 동그랗고 그런
음.
아, 맞아, 맞아.
스타일 좋아하잖아 나. 어.
남편분도 동글동글하고 약간 곰돌이상이잖아.
내 남편 살 빠진 유민상.
어.
아닌데 나보다 훨씬 낫지 그분이.
응, 응.
어, 남편분이 훨씬
음, 맞아. 그건
그건 당연하지.
잘생겼지.
맞지.
뭐 어디서 뭐 그걸 뭐, 뭐 비교하고 있어. <laughs> 똥 주제.
아, 나, 아, 개. 야, 이거.
<laughs> 주제.
야, 이거. 너 이, 이지 너. 원래.
저요?
어.
아이예요.
너가 아이라고?
어 나 진짜 아이야.
또라이가 또라이겠지 또라이.
선배님. <laughs> 아니.
야, 아이 네가 어떻게 아이냐? 네가 어떻게 아이야? 아무리 봐도 이인데.
선배님 저 아이예요.
네 어디 가든 상가 가고 식당 가고 어디 가도 내가 어머 안녕하세요 이러고 돌아다니는 애가 그게 아이.
아니 안녕하세요는 그냥 안녕하냐고 물어보는 거니까 안녕하세요 하는 거지.
그게 또 우리 같은 진짜 아이들은 아 안녕하세요.
지민님 저 아이, 아이죠? 님 아이로 얘기해봐봐 보세요. 매니저님.
네 매니저 쩔쩔 매니저 지금 쩔쩔 뭐 하라 물어보면 예, 예 아닙니다. 예 예.
여기 댓글에 또라이래, 또라이.
<laughs> 모르겠다. <laughs> 어 오늘 텐션 좋대.
안 되잖아.
다털님 배튼트님.
네. 아니요, 저 그런 느낌으로 하지 마세요. 이거 우리 이거 있어.
어? 수진이 얼굴 작다.
어? 대충 들어가는데?
이거 민상이 형 한번 줘봐봐. 이거 무슨 버튼이거든?
진짜 웬일이야. 진짜 어떡하냐.
이게 턱이. 어.
여러분 저는 실물로 보잖아요. 근데 진짜 예뻐요. 진짜로.
<laughs> 왜, 왜 아무것도 안 해?
뭐야 뭐야 삼천 명 다 나갔어?
반응 안 해.
왜 이렇게 조용해진 거야?
방금 들었어? 난 다 들렸어. 방금 지구 자전하는 소리 들렸던 것 같은데.
<laughs> 저 술 한 저 술 안 먹고 저 스케줄 끝나고 바로 왔는데요?
살짝 깨. 저기 수지님은 뉴민상에 나오는 형수님 세 분 보셨나요? 뭐 이런 얘기 하는데 이거는 모르니까 떠나서 만약에 저한테 좀 누구를 소개시켜준다 그러면은 추천하는 뭐 스타일이나 사람이나 뭐 이런 게 있어요? 뭐 예를 들어 가정적인 사람을 만나야 돼 뭐 이런 거.
선배님 예쁜 사람 만나야 돼.
그건 이왕이면 좋죠. 이왕 그건 다 그런 거고.
어 어. 아 그리고 자기 시간을 좀 허용해주는 사람.
아 나를.
어. 근데 이거는 남자나 여자랑 좀 똑같은 것 같아. 너무 상대를 구속하려고 그러면 오히려 거기서 벗어나고 싶어 하기 마련이거든.
음.
근데 나는 결혼 초에 이걸 잘 못했거든. 나는 뭐든 다 같이 하자 주의였어. 어.
아 너무 그렇게 해도 또 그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남편이 이런 얘기를 했어.
오.
아 진짜 결혼 생활 숨 막힌다고.
<gasps>
어 그런 얘기 했었어.
표현을 아예 했어.
어, 어. 그래가지고 나를 잃어버린 느낌이야. 그게 중요하구나라는 걸 알고 그 다음부터는 각자의 취미 혹은 친구 만나는 거 뭐 이런 것들은 다 서로. 그래서 오늘도 전 집에 안 들어갈 생각이에요.
안 들어가면 어디 가서 하려고요?
남편이 어차피 이런 걸 신경을 안 쓰거든. 터치를 안 하거든.
예.
집에 안 들어가고. 저는 오늘 여기서 할게요. 여러분들도 어디 갈 생각하지 마세요.
어.
자 밤새 놀아보자! Let's get it!
아, 이게 너는 너는 상관 너는 상관없는데 너 너는 상관없는데
아 뭐야 왜 꺼? 아 빨리 켜줘! 아 게스트 부르고 카메라 끄는 게 어딨어! 아 빨리 켜줘!
야, 야, 안 돼, 안 돼.
진짜로!
하지 마, 하지 마.
아 이 새끼가
아 꺼줘! 왜 켜줘! 아 빨리! 아 진짜.
집에 가주세요.
오케이, 오늘 요거 고정.
미쳤네 이거. 아.
일어나라고 할 때마다 일어날게요.
일어나지 말아주세요.
<laughs> 이런 걸.
국가는 뭐하나.
<laughs>
<laughs> 시청자 좀 줄어든 것 같아. 사람들이. 아, 좀 줄어든 것 같은데 이런데.
어, 좀 빠졌다. 오!
좀 줄어든 것 같은데.
진짜요? 알았어, 안 할게, 안 할게.
오만 오만 원, 오만 원.
어.
오만 원?
민사오밍 사랑한다 했잖아요.
와!
와, 오만 원. 아씨.
와! 야, 대단합니다, 이수지 씨. 와!
뭐야? 아, 짜증나!
와, 대단. 아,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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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빨리! 아, 선배님! 아, 마우스 줘! 내가 할 거야, 진짜로.
예. 아니, 아니, 아니. 유민상 혼자 본대. 내가 가려놓고 나 혼자 본대. 야! 네가 와서 혼자 봐.
알고 보니, 알고 보니, 알고 보니.
네가 와서 혼자 봐. 아, 이 정말.
<laughs>
민상이 형이 게스트가 아닌 구독자를 보호하려고 마우스 안 놓는 건 처음 안다.
간에 뭐 상관없어요. 예.
역시 형이야.
어, 남자끼리 그런 게 있어. 서로 보호하는 거.
하여튼 남자끼리 아주 똘똘 뭉쳐가지고.
수지야 사랑해 내 이상형.
어, 어, 수지야 사랑해 내 이상형 이렇게 한다니까.
뭐야?
몰라, 몰라.
어디 어디 어디?
남편, 남편분 아닐까?
여보 왔어?
남편분 아닐까요? 어. 이제 한번.
남편분 계시면 우리가 놀릴 수 없... 아니야, 남편도 지금 댓글 같이 나 놀리고 있을걸? <laughs> 여러분 괜찮아요.
지금까지 여자 게스트 중 오늘이 제일 웃겨요.
염려하지 마요. 나 놀려요.
다음은 민경
계속 놀려주세요.
어.
장군님도 초대해주세요.
민경이는 또 분위기가 또 다릅니다.
민경 언니는 약간 지적인 느낌이지.
민경, 예?
민경 언니는 약간 지적이고 우아한 단아한 그런 느낌이라면 나는 약간 cute하고 섹시한 느낌이지.
뭐야?
귀엽고 섹시하기 진짜 어려운 거 아시죠?
그렇겠죠?
<laughs> 내가 그런 똥이야.
그렇겠죠. 왜 남 얘기 갑자기? 예. 예.
내가 귀엽고 섹시한 똥이라고.
아, 귀색동. 아.
<laughs>
<laughs> 귀색동이네. 와. 어, 이거 열면 좀 시원해.
자, 여러분 창문 열어서 노상방, 아니 뭐라 그래? 고방성사 고해성 뭐라 그래? <laughs> 큰 소리 내는 거 뭐라 그래?
고성방 가요.
아, 고성방가. 고성
고성 방류하려 그러고 고성 고해성사 나오고.
시카는 아무나 하는 거 아니야?
예.
고성방가일 수 있으니까 작게 얘기할게요.
예. 악옥.
아, 이거 어깨가 너무 아픈데?
어깨 왜 아픕니까?
어, 일을 너무 열심히 했나? 우리 애기를 계속 한 손으로 이렇게 드니까는.
어, 그렇게 얘기하는데 어깨 좀 주물러줘 그러는데 그 남의 유부녀 여기서 어깨 주물르고 있고 그러는 거 아닙니다.
이거 마사지 또 재밌는 에피소드 하나 있잖아요.
아, 아니, <laughs> 제가 또 마사지 받는 거 좋아하거든요. 근데 마사지 받으면 받을 때마다 더 세게 받아야 되는 거 알지? 그래서 태국 가가지고도 strong strong please please 이렇게 했거든. 선생님이 이렇게 나 이렇게 마사지 이렇게 막 해주시면서 Are you soldier? <laughs>
<laughs> 오, are you soldier? Wow. 왕간다님 오빠 차 있었 댄스 잘 봤습니다. <laughs>
앵콜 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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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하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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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니 아니 아니.
아하이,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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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뭐야, 안 할게. 왜 저래? 뭐 그렇게 손사래를 쳐.
Please sit down.
느낌으로 갈려야 돼. 월,
Please sit down.
몰라, 나 영어 몰라. 나 못 읽어. 나 영어 못 읽어.
생일자 후원합니다.
에라 모르겠다.
피식대학 SNL 패러디와 오근영 박사님의 목소리를 라이브로 듣고 싶어요.
아하이, 정말. 예.
그랬구나. 라이브로 듣고 싶었구나.
아, 좀 많이 떠있네 박사님 목소리가. 어.
아, 어, 좀 감기 감기 같아.
또 감기야?
응. 집돌이님이 정확하게 간파했어.
뭐라고요?
텐션 떨어진 거 졸려 보인대.
네.
이제 올 때 올 때 됐어. 올 때
아, 나 이제
<laughs>
곱창 올 때 됐어.
졸려
어.
쏟아냈어, 쏟아냈어.
진짜로.
<laughs> 자,
아, 나 살찌겠다.
어 그러게. 웬일이야. 살찌면 어떡해.
진짜로 관리해야 된대. 아, 그리고 삼월 달에 저 드라마 개봉하거든요.
어? 다 찍어놓은 거예요 그럼?
네, 끝났어요.
어, 어디서 하는 겁니까?
티비엔이요.
티비엔 드라마.
눈물의 여왕.
누가 주인공이에요?
김수현 씨, 김지원 씨, 그리고 저 이렇게 삼각관계예요.
야, 조직 간의 세력 다툼인가요?
눈물의 여왕에서 제가 눈물이에요.
뭐 어떤 거? 예. 예. 아니,
하나 드세요.
나는 하나만. 아니야, 이거 먹으라고. 옥수수, 옥수수 먹으라고. 십육 강 이수지 캐릭터 월드컵. 가족 같은 애 김수지는 캐릭터가 어땠죠?
아빠는 그러는 거 아니야! 나한테 뭘 해준 게 있어? 우리 엄마 따라한 건데.
<laughs> 썬데이 아나운서.
응. 밤에 곱창을 안 먹을 수가 없거든요.
곱창을 평상시에도 즐기거든요.
진짜 개그맨 어떻게 됐냐?
<laughs> 야,
아무나 다 뽑았어, 이 시대 때는.
<laughs> 이 세트를 아무나 다 먹었대.
진짜로.